뉴질랜드가 올라왔어? 아니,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와, 폭발했다 홀란드. 재난 이야기. 우리 이거 되게 뿌듯한 거야. 세 시즌 만에 드디어 5라운드 갔어. 자, 근데 그 다음이 또 조금 첼시라 찝찝하긴 한데. 7763. 얘가 지금 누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아. 두 경기 남았어. 오케이. 자, 그치? 이기면 10점. 비기거나 이기면 무조건 나도 올라가는 거 아닌가? 내 수명이 조금 더 늘었어. 유슈파 모코코 고맙다. 자, 한 번 더 잠깐만 성을병. 자, 친선 쭉 26일까지 여유롭게 잡았고, 처음에 양발 태클로 벤피카전부터 위기가 찾아왔지만 돌문 이기고 아이토벤 이기고 또다시 아이토벤한테 지고 위기지만 벤피카 간신히 이기고 도르트문트 이기고 조 1등, 돌문이 조 2등으로 진출. 마지막 라운드까지 모르는 거였어. 마지막 날 또 아이토벤이 이겼어, 벤피카를. 리그도 지금 당장은 어찌됐든 꾸역꾸역 올라와서 5등까지 왔어. 챔스권 근처까지 왔어. 자, 일단 득점 현재 1등은 홀란드, 도움은 흥민이. 지금 월드컵이 있어서 그냥 스페이스만 주구장창 눌러놔야 될 것 같아. 스페이스 go go go. 와, 또 레스터야. 와, 야, 지긋지긋하다 레스터. 야, 상대 전적 좀 볼까? 유로파, FA, 프리미어. 와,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한번 잠깐만 볼까? 자, 지금 두 경기씩 했어. 1승 1패. 이탈리아 대 대한민국이 좀 핵심이네. 자, 흥민이 돌아왔어. 월드컵 떨어졌네. 3등이었을 것 같아. 그치? 이탈리아 벽을 넘지 못했어. 이탈리아 라인업이 어떤데? 임모빌레, 벨로티, 모이스킨, 페라리. 빵빵하네. 무슨 일이야? 야, 왜? 꺼질 거면 확실히 꺼져줘. 너 판 돈으로 하나 더 사게. 스톤스? 아직이야. 월드컵 네덜란드가 이겼네? 승부차기까지 가서. 결승이었나 설마? 뉴질랜드가 올라왔어? 크리스 우드가 핵심인데? 뭐야? 감독이 신명장인가? 아니 뭐야? <laughs> 어떻게 뉴질랜드가 올라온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챔스 1차 토너먼트. 자, 갑시다. 자, 레알, 맨시티, 토트넘, 바이에른, 리버풀, 밀란, 파리, 라이프치히, 나폴리, 마르세유, 아약스, 유벤투스, 도르트문트, 바르셀로나, 인테르, 첼시. 자, 가자. 나폴리, 리버풀, 바셀, 밀란, 첼시, 바이에른, 돌문, 맨시티. 자, 마르세유 좋다. 오케이. 자, 챔스 16강 마르세유 대 토트넘. 토트넘 대 마르세유. 와. 자, 다들 월드컵 잘 갔다 왔고 고생했어. 우리는 지금부터 다시 리그 향해 뛰어야 해, 얘들아. 방심은 없어. 자, 윙크스. 아, 마커스가 나오자. 그래. 자, 카마빙가랑 우리 이제 실수하지 않기로 했어. 누누. 아, 지금 요 자리가 아직 좀 왔다 갔다 하거든? 일단 우리 세트피스 되는 제임스. 포워드는 우리 부동의 홀란드. 왼쪽도 손흥민. 13라운드. 뭐, 아직 13라운드밖에 안 됐냐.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자, 8등 대 6등. 지금 얘네는 형편없어. 전반기에 잘 나갔다 지금 또 나락으로 가고 있고, 우리는 계속 훌륭한 상태야. 이기자. 근데 저게 다 친선 경기 때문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나이스! 파우토레스. 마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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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핫. 우리 지금 탄탄해, 지금 경기력. 월드컵 안 뛰고 온 친구들은 친선 경기를, 이런 패스는 아닌데. 자, 와사바리 오케이, 나이스 홀란드! 보여줘! 홀! 지금 현재 득점 1등 EPL. 지난 시즌 득점 왕! 자, 제임스. 자, 또 여기 워드 프라우즈 존이야, 존. 이거 내 업사이드 같은데? 이건 조금 그랬어. 물 떠 갖고 와도 될 것 같아. 자. 어디 하나 지금 구멍이 없어. 자, 만족스러워. 하지만 우리는 더 위를 바라봐야 될 팀이야. 태클. 어헛. 야. 자, 갔다마 오른쪽 들어왔어. 이제 누누 좀 더 수비적으로 돌아서야 돼. 스톤스. 자, 스킵. 아하, 마커스야.
왜 팔을 들어? 웃기는 녀석이야? 세트피스 때문에라도 너다. 그 자리는. 자, 생일 멋지게 자축. 아, 내가 득점 도움을 10개를 걸었어? 자, FA컵 3라운드 갑시다. 아, 또 레스터야, 또 레스터. 자, 뽀가. 자, 호이비에르. 중미 방으로 놓고 빵 때리는 걸로 넣을까? 아, 근데 이게 수비롤이 없으니까 가운데서 너무 답답하긴 한데. 좋아, 나이스 코키니. 코키니 무코코 유망주 라인 터졌어. 와, 폭발했다 홀란드. 좋아, 걷어내고. 아, 끊어주세요. 좋아, 나이스 코키니. 근데 레스터도 만만치 않다. 좀 엔트리가. 자, 뽀가 PK? 오케이. 좋아, 케인좌. 더 분발해. 아, 홀란드는 넣어줄 걸 그랬나? 좋아. 자, 이제 케인도 들어오자. 케인도 다음 경기 뛰어야 되거든? 자. 아, 제가, 다 좋은데 템포 너무 잡아먹어. 우리 스키프 계속 그라운드는 꾸준히 밟아줘야 돼. 지긋지긋한 레스터 또 승리. 자, 잠깐만, 해리케인 건강을 우려? 오, 강철 체력 해리케인. 오케이. 자, 우리 리그 14라운드 브라이튼전 우리 홈 5등 대 9등. 자, 갑시다. 우리가 우승 후보인데 이유가 있어 임마. 보여주고 와. 우리가 넘버원이란 걸. 마커스, 네가 보가보다 좋다는 걸 보여줘야 해. 자, 우리 흥? 오케이. 뭐 좀 이상했지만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이 상태에서 한 골 더 넣고 후반 들어가는 거 베스트. 오케이. 자, 오, 좋아, 좋아. 홀란드. 오, keeping 못한 거 아니었지? 준 거지, 그냥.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애한테.
더 잘할 수 있어. 좋은 흐름이지만. 오케이, 나이스 스키프. 베나이트는 아직도 여기서 고생하는구나. 내가 구제해줄 걸 그랬나? 너무 비쌌어 근데 화이트야. 자, 그리고 무코코 들어와. 자, 홀란드 수고했어. PK야? 설마? PK까지죠? 무코코가 찰라나? 마커스가 차? 이거는 해트트릭이야? 아닌데? 아씨, 왜 마커스야. 자, 일단 잘했어. 15골 넣냐 벌써? 엘링 홀란드 12경기 만에 리그 15라운드 북런던 더비. 자, 우리 아스날 원정 왔어. 가자. 자, 경기장에서 날 놀라게 해줘. 자, 보여줘. 우리가 북런던 1장이다. 어? 좋아. 야, 이렇게 프리킥 찬스 지금 우리한테 엄청 유리해. 제임스가 제임스가 두 개를 아직 성공을 못했어. 슈팅을 두 번 했는데. 근데 어떻게 용하게 성적이 좋다? 왔어! 와! 이걸 태클로 걷어내? 자, 나이스! 야! 아, 홀란드야! <laughs> 괜찮아. Good! 오늘 컴퓨터가 좀 밀리나 본데? 자, 잘 줬어. 어? 나이스! 누누? 제임스? 야, 이게 보가가 오늘 좀 안 돼. 아. 홀란드 미쳤다, 오늘. 야, 홀란드야. 와! 자, 우리 흥민이도 들어와. 잭 들어오고. 야, 이걸 또. 자, 우리 서로 비슷비슷했어. 하지만 우리에게는 홀란드가 있었다는 거. 환상적인 결과야. 수비 좋았고 공격 잘했고. 오케이.
가자. 우리 커키니가 절대 꿀리진 않아. 자, 리그컵 8강. 자, 우리 나름 런던 더비 첼시. 자, 갑시다. 허리에 손. 자, 승리만을 기대한다. 아, 좋아. 나이스 잭. 좋아. 근성의 잭. 아, 이거 먹기. 오! 좋았어. 홀란드. 자, 호이비에르. 좋아. 나이스 커키니. 호이비에르 다시. 야, 좋아. 호이비에르 아주 keeping력이 좋아. keeping력이. 자, 시간도 잘 끌고. 좋아. 토레스. 자, 조금 불안해 이제는. 그래. 이거지. 그래. 홀란드가 전방에 있거든. 큰 경기만 만나면은. 야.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데인 스칼렛이 잘해줄 거라고. 좋아. 오! 아, 이거 먹이 들어왔어? 오케이. 자, 8강전 승리. 그럼 4강은 누구랑일까? 야, 이번에는 무관 한번 <laughs> 벗어나 보자, 씨. 야. 맨시티? <laughs> 아씨. 와. 야, 차라리 레스터 올라와라. 야, 레스터가 만만하다. 야, 하도 만났더니 레스터가 만만한 것 같아. 다음 와포드 원에. 와포드 올라왔나 보네. 자, 갑시다. 자, 레스터, 결국 레스터가 올라왔어. 레스터, 맨시티, 토트넘, 맨유. 자, 레스터 좋다. 결승 갑시다. 자, 맨유. 자, 거의 결승은 맨시티라고 보면 돼. 이제 리그 2등 끄집어 내려왔어. 자, 리그 2등. 우리도 4등이야. 우리 서로 훌륭해, 지금. 자, 16라운드. 아, 얀필드 왔어, 우리. 리버풀 홈. 자, 조지러 갑시다. 승리만을 기대한다. 자, 리버풀, 피르미뉴, 펠릭스, 마네, 알라, 아, 이제 알라바가 그냥 무조건 그거네. 메첼라국인가 보네. 자, 좋기는 좋네. 제임스. 아, 아우, 야, 끊어야 되는데, 이런 거.
와! 한 방에 뚫리네, 한 방에. 정신들 차려, 정신들 차려, 얘들아. 언제까지 이렇게 구차한데 처박혀 있을 거야. 우리도 우승 냄새 맡아봐야지. 야, 4등 했고 3등 했어. 이번엔 2등 할 차례야. 어? 우승이나. 더 아래로는 안 돼. 아씨. 자, 파우토레스 주고. 자, 흥민이 잘 줬다. 아하씨. 아이고, 오케이. 오! 야, 지금 키퍼가 각성했어, 우리 이제. 아, 야, 씨, 알리송, 씨, 과연 1000억짜리 골키퍼. 아, 멘데스. 오. 자, 나이스! 좋아. 홀란드. 자, 무코코. 자, 무코코 뛰어. 지금 널 잡을 새가 없어. 하, 씨. 야, 괜찮아. 야, 우리 제임스 있어, 아직. 세트피스에. <clears throat> 아, 좋아. 지금 쟤네 얼리 크로스밖에 지금 방법이 없는 거야, 지금. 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야! 홀란드야! 엘링 홀란드! 엘링 홀란드! 아! Good! 자, 역전승. 자, 리버풀 홈 무패 종료했어. 우리가 두들겨 팼어. 우리 전반기에 2대3로 졌지? 2대1로 이겼으니까 됐어. 보다 중요한 경기인데 일단 손흥민 쉬어. 자, 리그컵 4강 가자.
스킵. 커킨. 야, 왔다. 한 골 더. 가자! 결승! 아, 쉽게 보내줄 생각은 없구만, 맨유. 제임스? 아, 하이. 아하, 제임스야. 그런 패스 미스하면 안 되지. 우리의 스킵. 자, 스킵. 자, 제임스. 와, 마커스. 아! <laughs> 자, 우리 지금 못하고 있는 친구는 마커스밖에 없어. 홀란드는 저러다가 하나 보여줘. 괜찮아. 사실 여태까지 너무 잘해서 한두 경기 못해도 돼. 네, 지면 안 돼. <laughs> 어? 와! 자, 케이나! 자, 여기서 코코 나오고 수비력 좋은 그래, 카마빙가가 나와. 아씨! 이러면 연장 가지 않냐? 아, 이러면 해리케인 괜히 뺐잖아. 아, 이거 PK 가는 거면 윙크스가 나오는 건데. 그치, PK지. 아, 몰라. 나머지는 알아서 차. 팔 휘저으면서. 제발. 아, 못 넣었어? 아, 씨, 쟤도 못 넣었어. 아이씨. 오케이. 반더베이크. 못 넣어라. 못 넣어라. 오케이. 스톤스, 우리 빅리그 스톤스. 우리 돌형. 하나 이거 맞고 끝내자. 막아! 아, 우리 다섯 번째가 누구더라? 보가였나? 아, 제임스. 아, 제임스 오늘 좀 불안한데? 오케이. 결승 가자. 아, 해리케인 일단 4년 재계약. 자, 준결승전 승리, 결승 진출. 그 결승은 아마 맨시티일 거야. 자, 레스터 화이팅! 레스터, 레스터, 레스터. 아, 역시 변함없이 맨시티. 자, 맨시티랑 결승.
자, 종료. 자, 이러면 우리가 좀 윙땡빵이 없긴 하거든? 한 명? 드리블, 천재, 순속. 자, 활동량으로 보자. 드리블은 좀 낮아도 이워비, 래시포드, 자하. 어? 야, 그나브리가? homegrown이 됐어? 아, 아스날, 켄트, 자말로, 앤서니 고든. 아, 이것도 너무 땜빵인데. 조슈아 킹, 루크먼, 양가나? 아, 여긴 너무 아래다. 최대한 스칼렛을 쓰는 방향으로 가고 무코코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백업으로 쓰자. 자, 끝!